올라가, 씨발. 올라가, 올라가라고. 아니, 아니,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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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야, 차 풀린다, 씨발.
아씨, 겁나 쫄았네. 아, 낮이네. 야, 야, 뭐야, 여기? 야, 여기 뭐야?
왜?
나 이런 건 처음 봄. 똥이야?
너 처음 보네.
사람 두, 두개골이었네. <laughs> 오, 야, 뭐야? 나 진짜 처음 봄, 이거.
왜 뭐, 뭐 왔나?
뭐야?
나 반, 아.
아무것도 없음. 뭐야, 이거?
시인 좀 경착지 아이가 잠깐.
모르겠다. 야, 정장지라기엔 너무 잘 만들어놨는데? 얘도 우리보다 기, 기술력이 좀 뛰어남. 독일인가?
난 그럼 아침 될 때까지 아무것도 못함. 여기는.
나무가 있다. 여기 집 진짜.
너무 있다고?
야, 근데 우리가 못 잘라 해도 저분이 안 자면 못 자잖아.
알아서 하겠지. 통나무 들고. 이걸로 나무 캐져? 사람 대가리.
뭐, 아니, 도끼로 캐야지. 아니, 방금 이상한 동굴을 들어갔어.
미친놈 그거.
근데 밑에 돌연변이 있는 줄 모르고 <laughs> 혼자서 뛰어내렸는데. <laughs>
뒤집어했음 그래가지고. 형 통나무 하나 남았다.
어!
어?
아니, 아니. <laughs>
깜짝이야.
어, 쩔쩔하다.
이렇게 쫄았다.
여기 앉아있으면 되는 거임?
야, 좀 자자. 우리 자야 됩니다. 우리 지금 반대편 지역에 있거든. 자자.
어, 네, 자면 된다.
자자. 아, 식인종, 식인종 죽이고 간다. 식인종 죽여야 된다.
돌도끼 개새끼들아.
뭐야, 너 이상한 거로 왔구나.
나 바로 들어오자마자 카타나 들어갔었지.
그래, 니가 어딘가 이상한 데로 가더라.
돌도끼. 돌도끼. 어금니 얻었다. 뭔 카타나를 벌써 먹어. 아, 저기요.
자자. 자자. 일단 자자. 일단 자자. 내려놔, 내려놔.
아, 두 명 누구야? 두 명 누구야? 두 명 누구야?
제트.
내소.
왜 집을, 왜 집을 부수고 있어?
한 명.
왜 집을 부수고 있어?
<laughs> 재영이잖아. <laughs> 자, 또 배고플 것 같은데.
누가 부수고 있었어?
우리 모닥불 모닥불 모닥불.
아니, 집, 집에 앉아있는 새 잡으려 하는데 계속 집을 부수고 있었어.
누가?
<laughs> 저 새끼.
미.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음?
어.
근데 집을 저거 어떻게 지은 건데?
걔 시작하자마자 저것만 저지었는데?
어?
태환이가 직제.
난, 나 싱크홀 찾은 것까진 잘했는데.
두슈. 두슈 불방맹이.
둘. 그냥 봉화 들고, 봉화 들고 뛰어다니는 변태 같다.
불속성.
코코볼 새끼야.
<laughs>
그니까 하루 만에 하루를 통째로 이거 집 짓는 데 넣었음.
바보들.
얘 불 한번 붙이면 안 꺼지지?
내 가슴에 붙여버린 불.
사슴이나 잡아야지 그럼.
아, 여기 나무 밑둥이 보이네.
아니, 그걸 왜.
야, 식량 왔다, 식량.
스타듀밸리 했다니까? 제 시, 시작하자마자 스타듀밸리 했다.
스타듀밸리도 집은 안 짓는다, 씨.
그건 맞겠지.
지어 짓기는.
아, 고기 다 탔잖아, 씨.
돈갑지.
괜찮아, 괜찮아.
다 먹어야지. 먹방, food fight, food fight.
아 근데 이거 돌, 돌 쓰레기다. 돌도끼. 아 돌도끼.
그걸로 안 썰리지 않냐?
<laughs> 안 쏠, 안 쏠린다.
칼이 아니잖아, 그건. 그건 칼이 아니잖아. 야, 우리 영엘리츠다, 야. 야, 이거 돈으로 불태워, 돈으로, 돈 이거 불쏘시개야, 불쏘시개.
나뭇잎 쓰고 있었는데 나는.
난 돈 쓰고 있었어, 돈. 불쏘시개.
나뭇잎이 아깝다, 레알.
이건 어떻게 부수지?
아, 아, 아니, 통나무 위로 뛰었는데 어떡해. 아.
왜 저런 걸까요, 저거? 그냥 통나무에 닿으면 불 붙음, 저건.
어, 내가 이빨을 먹어놨을 텐데 어딘가에.
이빨로 강화하기.
어.
야, 우리 싱크홀 밑에 떨어진 다음에 마테주로 가자, 저거.
아, 대체요?
마, 마체테.
마체테. 마체테요. 어떻게 떨어져?
그냥 떨어진 다음에 살덩이 괴물들 피해가지고 마체테 먹고 도망오면 돼. 다시 올라오질 못한 건데, 문제가.
그럼 끝 아닌가?
벌어짐?
그럼 죽어야지, 뭐. 한마디로 떨어지면 죽음.
그럼 먹고 어떻게 돌아오는데?
아니, 돌아온 방법이 몇 개 있긴 함. 동굴 타고 다시 올라오면 됨.
죽기.
야, 내가 의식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 무기 왜 손으로, 손으로 돼 있네, 이거?
손과 대가리로.
개역겹게 생겼다.
원래 그렇다.
헤이.
예.
다른 만들고 싶어. 창 같은 거 없어?
창? 만들어줄까?
내가 만들게.
이거 나뭇가지로 만드는 거 아니었나?
나뭇가지 두 개.
음.
개쓰레기. 화살을 만들까? 아, 깃털이 없네? 깃털 있는 사람.
나 없어.
나.
새 잡으면서 깃털.
아니, 그런 거 원래 다 파밍 해놔야 돼. 새 보이면, 보이는 대로.
나, 나 깃털 좀.
음.
어? 아, 나 그냥, 나 활을 만들어야겠다.
에이. 좀 새를 잡아야겠다.
원거리에서 조져야지. 이게 활로 토끼 같은 거 잡으면 기분 얼마나 좋냐고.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깃털은 아 뭐야 날라다니네 깃털은?
그 새 때려 팬 다음에 새가 깃털을 하고 날라다니는.
음.
나무 막대기 좀 줘.
걔는 창으로 잡는 게 훨씬 편하네.
기다려봐. 지금 나무 막대기 모으고 있어.
창 못 던지나?
무기 어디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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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이거 봐봐. 니 어딨냐?
왜? 왜? 왜?
이거 뭐야, 이거?
뭐가?
아야.
대체 뭘 보고?
어, 어 그거 헤어스프레이.
그야 몰랐음?
오!
어허.
그 <laughs> 하던 거.
아,
그거 내가 그래서 더 포레스트 헤어스프레이 아니라고 계속 물어봤잖아요.
아, 그- 이게 그 말이었어? 아, 규리, 이것 좀 봐봐.
어!
야, 마, 맞췄어?
규리.
아는 사람만 아는 드립이었는데, 씨.
나 이것 좀 보고, 나 이거 녹화한 거 좀 교체 편집 좀 하자. <laughs> 이거 좀 봐봐.
어, 나 방금 봤는데? 오케이.
헤어스프레이가 어디 있었는데? 헤어스프레이 어디 있었는데?
몰라, 어디서 얻었냐?
그거 거기 식인종 식인종 거기 파밍하면서 얻었어.
이 약한 창 이거 누가 던진 거야?
내가 던졌어.
던졌는데 내가 주웠는데?
<laughs> 나도.
어이. 이거 딱 어떻게 맞춘지 알아? 딱 조준점이 딱 한 몇 점이거든? 나 저기 뭐, 딱 나무에 꽂혔다.
저기.
어쩌라고, 씨.
아.
어쩌라고, 씨.
아 진짜.
<laughs> 한 이쯤?
아.
맞았다. <laughs> 알아서 주셈.
아닌데?
그 뒤에 꽂혀있을 거임.
왜 응?
근데 우리 그거 분기점을 뭘로 잡아야 되냐?
그니까. 이거
일 편 분기점 좀 어떻게 나눌까, 우리?
몰라? 아, 창 사라졌잖아. <laughs>
분기점은 영상 편집하는 사람 마음대로 아닌가?
규일아, 이거 봐봐.
그 내가 편집하는 사람이다, 이거.
나 커일.
그니까.
뒤에 봐, 규일아, 이거 봐. 이거 뭔게?
활 하고 화살.
화살은 없음. 화살 만들어야 돼.
아, 그래? 그냥 보이기만 하는 거임?
나무 막대기가 없음.
나무 막대기 지금 수십 개 가져가는데.
어, 고기 개꿀.
설마 떨어지겠어. 이제 뭘 해야 될까?
어?
이제 뭘 해야 될까?
아니면 실제로 저 싱크홀 들어가 보는 거 어떠?
그거 다 죽음.
<laughs> 죽으면 어떻게 되지?
형, 우리는 죽지만 유튜브 각은 살아난다.
죽으면
그냥 그딴 미련,
야, 이런 유미새.
아이, 미련 곰탱이 같은 짓을 하기 싫다.
다시 올라오는데 그건 나도 잘 모름. 다시 올라올 수 있긴 한데. 아, 못 올라오나? 올라갈 수 있을 텐데. 그 방법을 모름.
비둘기 새끼.
그냥 그거 느낌만 살리자.
뭔 느낌?
그냥 싱크홀 바로 앞에다가 나무 벤치 하나 더 만들어야겠다. <laughs>
<laughs> 로망, 로망이, 로망을 꿈꾸는 집 만들기?
어.
<laughs>
어, 씨발!
아님.
오, 오, 야, 야, 어.
야, 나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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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살려주세요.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너네 어디 있는데, 너네 어디 있는데. 떨어지냐?
기력이 없어요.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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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내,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야, 뒤에, 뒤에 식인종.
아, 저기요, 저기요.
니, 니가 어디 있어?
카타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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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뒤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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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쟤네들 다 죽여. 동료 데리고 온다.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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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피가 없어요.
안 돼!
당신 카타나 있잖수.
어디? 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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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저기 한 마리 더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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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저기 저기 저기. 깃발 꽂혀 있는 곳 근처에.
이게 뭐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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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나 좀 살려주세요.
오!
좀.
야야, 족버그 발견! 으, 이게 뭐노?
응? 어?
<laughs> 야, 야, 나 앉아있거든? 나 한번 봐줘.
보자.
우리 지금 정신이 없어요.
뭐야?
뭔데, 뭔데?
아무
<laughs>
머리가 내밀고 있네.
앉아봐봐.
나도, 나도.
<laughs> 코박죽. 냠냠냠냠.
여기 여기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뭐야, 니 저기서 뭐하니? 아니 저기서 뭐하니?
아니, 이게 가운데가 뚫려있어. 야, 밑에 살짝만 더 내려와봐. <laughs> 아니, 담아, 담아, 담아.
야, 그게 아니고, 야, 지금 내 화면으로 보면 니네가 뭐하나 싶긴 하거든.
담아, 담아, 담아.
아, 이렇게 가서 직접
어.
이담, 이담, 이담.
하면
뭐야, 너 들어가는 거 같냐, 나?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
내려와봐, 내려와봐. 더 내려와봐, 더 내려와봐. 더, 내...
이거.
야, 더 내려와봐. 일로 와봐, 일로.
뭐, 뭐.
<laughs> 나 어떻게 보여?
큐일, 큐일.
나 어떻게 보여?
봐봐.
야, 나, 나, 야, 나 이거 어떻게 보여?
파밍 중.
니 초인으로 보여.
잠깐.
나 봐봐, 나 이거 어떻게 보여?
안 보여, 여기서 그냥 위에서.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내려와봐, 내려와봐.
어, 야.
아, 내려와봐. <laughs> 어우야, 가지 말고 내려오라고.
어우야.
아니, 이거 나연이 니가 녹화해야 돼, 이거 진짜.
<laughs>
이거 어떻게 보임?
니, 니 그냥, 니 공중에 떠 있는 사람이.
아, 한번 보여줘, 보여줘. 아, 규리 한번 봐봐.
오케이, 내가 갈게. 기다려봐, 나 좀. 아이씨.
가서 한번 보고 온나.
어? 없는데?
이리 와봐, 그래.
없지, 없지?
이리 와봐.
이 봐봐, 살짝, 살짝 찍어. 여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컨트롤.
<laughs>
일 밀리미터 컨, 일 밀리미터 컨.
아, 나 밖에서 한번 볼게. 없는데? 밖에서 나예?
안 보이. 밖에서 이름표밖에 안 보이.
이거 밖에서 안 보인 그게.
좀만 더 내려가 볼까? 어? 어?
난 이제 원딜.
<laughs> 코코볼이다! 코코볼이다!
버리라고 했네.
아, 겁나 불안하다. 오, 씨발!
떨어졌냐?
아니, 아니, 안 떨어졌어.
아, 지금 뻔했다.
아니, 아니, 씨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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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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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떨어졌다.
뛰어 떨어져.
드디어.
나 죽었어.
야, 그거 살리지도 못해, 그거.
아, 아, 이거 겁나 웃겨.
살려주세요.
나 치과, 나 치과에서 저거 어떻게,
그거 못 살려, 그거.
집에 가야 돼요. 집에 어린아이, 저를
야, 아무것도 못해?
에!
기다리는 어린아이 두 명이 있다고요. 제 딸아이한테 가야 된다고요.
이상해, 아, 아, 겁나 웃겨, 진짜.
살려주세요. 에이.
아, 아, 눈물 나.
아, 미친놈들이다.
고기 좀 구워 먹자.
오케이, 여기 일 분, 일, 일 분기점. <laughs> 자, 오늘 할 게임은 더 포레스트.
어,
어이, 아, 이거 버그네.
와센즈 아니고 와센즈.
왜 여기 사람, 왜 승무원한테 이게 안 꼽혀있지? 아, 도끼도 없이 시작하네요.
아, 미친놈이다.
형 거서 부활했어?
<laughs>
이도 이런 거임?
아니면 야, 방법이 한 개 더 있긴 하다.
뭐,
내 옛날에 이제 그 지웅이랑 하는 방법이었거든.
어,
여기서부터 건축을 해. 계단을 만들어서 저 밑에까지 내려가는 거야.
씨발.
얘 쌈 노가다.
그게 씹노가다지.
아이 그거.
그래, 그 노가다 내가 해줄게.
아니 근데 이거 잘못 떨어지, 발 미끄러지면 죽음.
아 맞다. 아, 저기 노가다 전문가 있지. <laughs>
야, 애초에 난 니네가 탐험할 동안 난 이 집 옆에 엄청난 걸 만들어냈다 얘가.
역시 그 돈만 깨는 두 웨스트.
하루 종일 철만 캐고.
얘들아, 얘들아,
답이 없다. 어?
와,
안녕.
와, 도끼 없는 사람이다.
Hello.
와, 너희들 좀 잘 사네.
뭐야?
하하,
아이씨, 내가 좋은 템도 다 줬는데 씨.
하하하.
돌, 돌 들고 있네. 씨.
하하하. 안녕, 안녕. 새로, 새, 새로 이사 왔어.
러스트냐고.
<laughs>
뭐야 이 김대비는.
왜? <laughs> 카타 뭔데 저 카타나.
이,
돌로 때리지 말라고.
아니, 먹을 게 없다. <laughs>
아, 나 식판이 없어서. 어, 식판 있다 형. 식판으로 뭐라고 줄게. 형 아마 몽둥이 줄게 몽둥이.
먹을 거 주면 안 돼?
어, 몽둥이.
먹을 거 좀 주면 안 돼?
어, 나 고기 많음. 잠깐만, 이거 나무까지만 캐고 갈게.
형 구워줄게 구워줄게 기다려봐. 형 구워줄게 여기. 어, 하나 떴는데 리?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어, 조심해리.
아, 오늘 이사 온 집이에요. 정말 아름답게 생겼죠? 하하하하.
나연이 내가 여기서 건축이란 걸 보여줄게.
무려 월세가 십오만 원.
어. 여기 건축은 사람이 할 짓이 못 된다.
아니, 내가 건축해볼게.
아!
집터 찾아가지고.
이 그럼 그거 만들면 그 트리 하우스.
아니, 트리 하우스가 아니고 진짜 그 성 만들 거임.
잉.
형 근데 내가 줬잖아 그거 무기 왜 안 들어?
돌이도 뭔가 돌이 간지가 나 뭔가.
나 성을 만들 거임.
캐슬.
어, 돌벽 쌓고 해가지고 성 만들 거임.
저 누가 아파하는 소리 들리는데?
내가 계속 점프 뛰는 소리걸?
시계는 어디다 써?
이게?
폭발물?
어, 그거 그 부품임.
도시락 폭탄.
씨포, 씨포 부품.
아하.
지보의 길이지.
아, 그럼 이제 고기를 한번 구워볼. 어?
어? 여기 사라졌어?
또, 또 어디 갔지?
님 돌에 불 붙는데요 이거?
분명, 분명 내가 만들어놨던 걸로 기억하는데.
내가 거기다 고기 올려놨던 걸로 기억하는데.
진짜 나 갑자기 겁나 하기 싫어진다. 짜증난다.
와, 이.
아하.
이 니가 그 길거리에다 떨어지지만 않았었네.
아니 씨발 너무 신기했다 얘가.
이 분기 끊겼습니다. 일 분기. 이 분기.
에, 이거 리셋하고 다음 게임 해야 되나?
<laughs> 갑자기.
정말. 어. 내 맛이야.
네. 나연이 이 분기인데 이제 니 녹화하셈.
어. 인형을 무너뜨려라.
<laughs> 아니 나연이 니도 녹화하셈.
인형을 무너뜨려라.
저 떨어지면 더 드리겠습니다.
아 씨발.
가렌 있으는데 가까이 있으면 안 되지.
점프해서 떨어지면 살지.
야, 내가, 야, 봐봐, 봐봐. 내가 진영을 무너뜨려라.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이씨,
야, 대, 대, 진영을 무너뜨려라 한번 개세게 말해줘, 한번.
아니, 아니, 아니. 못하는 거잖아, 너.
한번, 한번, 한번. 한번, 한번. 아니, 너, 유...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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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 뜨거, 뜨거. 오.
안 꺼지는데?
오, 맛있구만.
와, 고기다 고기.
에이, 앉아있자.
어?
휴일이, 휴일이.
<laughs> 어?
이거 봐봐. 막대기 봐봐.
어, 씨. 이 사람 노가다.
다 모은 거임.
역시.
그다음 여기 로그.
음. 역시 그 게임.
여기 이제 이것도 몇 개 다 채우고.
그 게임이다 역시.
아직 돌은 내가 많이 못 모았음. 그 게임 하면은 하루 종일 이런 것만 하고 있으니까 초보자로 들어가면
욱.
개역겹다, 진짜.
욱. 욱. 욱.
난 할 줄 아는 게 이런 거밖에 없어요.
욱십. 아니, 태양이 진짜 니는 그냥 마이크 끄고 하자.
예.
아, 그럼 되겠다.
니 마이크 끄고 그냥 무, 묵묵히 할 일하는 남자 그런 컨셉부터.
아, 그럼 난 딱 그거만 할게.
이거, 이거,
난 도와주세요만 할게. <laughs>
어.
이거 끌어줘.
살려주세요.
아니, 그냥, 그냥 니 채팅으로만 쳐라, 채팅만 태환이.
이거 끌어줘.
채팅이 엔터제.
어. 그냥 help 쳐라, help.
이거 끌어줘.
Help, help, help.
<laughs>
욱.
<laughs> Yo.
도도욱.
이거 한 번은 스페이스바 띄우고 해야 돼.
Yo, yo.
그래, 한국어는.
야, 니 영어로 치셈. 마이크 끄셈. 타- 태환 마이크 끄라. 니코.
Help, help, help.
어, 잘못 눌렀다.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help를.
<laughs> 바로 녹화에다가 이걸 바로 밝혀버리네.
<laughs> 야, 저거 어떻게 해봐봐.
아니, 디스코드 씨.
<laughs> 여기다 친추 걸면 돼요, 여러분.
제출을 하십시오.
핵인싸 되겠노.
<laughs>
어, 됐다.
Help. Help.
야, 위에 타봐. 위에 한번 타봐.
오케이, 오케이, 됐다.
가자.
오빠 살려. 어?
마이크 꺼, 태환이.
안 되잖아.
그러면 그거, 이것도 끈다. 오비에스 마이크도.
어, 그래, 그래.
어, 아예 멈고.
어, 그래, 그래.
그다음 얘도 끄고.
잠깐만, 일 분 끝났지?
어.
얘 자고 다음날 일어나는 걸로.
나 그럼 녹화 껐다가 잘 되는지, 어, 나 잘 되는지 다시 볼게.
나도 잘 되는지 다시 봐야겠다.
팀이라서.
아!
아, 진짜 재밌게 재밌었어.
어, 나 죽음.
응?
야, 불 붙었어, 니!
똥꼬에 불 붙었어요. 살려주세요.
아니, 니 애기 많이 죽는데.
모르겠다. 자자, 자자, 자자.
하고 이제 다음 챕터로 넘어가자. 다음 영상으로.
뭐야.
응? 세이브를 하면 안 되지.
뭐야, 자는 게, 아, 아직 밤이 안 됐어. 아직 밤이 안 됐어.
됐다고?
아직 밤이 안 됐어.
아무리 봐도 밤인데, 이거?
살, 살짝 놀다 와야 돼.
<laughs> 아씨 뭐야? 잠깐만, 형 그거 내 앞에 있어봐. 내 앞에 있어. 내가 불 켜볼게. 어씨, 개 무서워.
다 불 꺼봐, 다 불 꺼봐. 다 불 꺼봐. 불 꺼봐, 불 꺼봐, 불 꺼봐. 내가 켤게. 하나, 둘, 셋. 저 안 켜져. 개 무섭다 진짜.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자.
히히히.
다들 눈에 초점이 없다. 야, 한 명 칼, 다 칼 들고 있으니까 더 무섭다, 씨. 자자, 자자.
난 도가면 칼. 아.
자자.
아, <laughs> 진짜 개재밌다.
넘어간다.
나도, 나도.
호박죽. <laughs> 냠냠냠냠.
여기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뭐야, 니 저기서 뭐하니? 아니, 저기서 뭐하니?
아니, 이게 가운데가 뚫려있어. 야, 밑에 살짝만 더 내려와봐. <laughs> 아니.